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쓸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계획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포기할 때 우리가 작심삼일 이렇게 사용하곤 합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쓸 때는 다이어트 할 때겠죠. 우리는 늘 오늘부터 살을 빼야지, 오늘부터 운동해야지 하면서 조금만 지나가면 금방 포기해버리고 합니다. 저희 집에도 자전거 한 대가 있습니다. 제가 운동해야지 하고 작년에 이렇게 사놓았던 이 자전거인데요. 그 자전거가 열심히 타다가 한 달, 두 달 탔을까요? 지금은 저 구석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어떤 집은 그것을 빨래 넣는 데 쓰기도 하죠. 그래서 이 자전거만 보면 야, 참 사람의 이 다짐이 참 허무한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작심삼일. 근데 여러분, 이 작심삼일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사람만 이 작심삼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작심삼일의 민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들도 참 결심하고 결단했는데 금방 변해버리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 민수기 11장인데요. 민수기 11장 1절을 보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작심삼일 하는 민족인지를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 모였어요. 여러분, 시내산에 올 때까지 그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많이 경험하죠. 시내산에 있으면서 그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것을 그들은 보게 돼요. 그리고 거기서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도 맺어요. 그들은 거기서 하나님의 율법도 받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지 결심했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딱 출발하죠. 그런데 정확하게 딱 3일 만에 그들은 불평해요. 그것이 오늘 본문이었던 11장 1절에 나와요. 악한 말로 불평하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전에도 정확하게 3일 만에 불평하는 일이 생겨요. 그들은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건넜어요. 여러분, 홍해를 건넜을 때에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잖아요. 대단한 기적이죠. 그들이 다 건너자마자 애굽의 군대가 다 몰살해버리죠. 그들이 건널 때에 물이 이렇게 갈라졌기 때문에 땅이 축축해야 되는데 땅이 바짝 말라 있어요. 대단한 기적이죠. 그 기적을 보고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찬양했어요.
그런데 딱 3일 지나서 불평해요. 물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물이 있는데 물을 마셔보니까 쓴 거예요. 그래서 마라 이렇게 이름을 붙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왜 이렇게 물도 없느냐 불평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진짜 작심삼일의 민족 같아요. 그들은 기적도 보고 하나님의 영광도 누리고 하나님과 언약도 체결했는데 왜 그들은 정확하게 3일 만에 작심삼일로 다 바뀌어버리는가? 그것이 오늘 만나를 다루는 그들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모였습니다. 많은 기적, 많은 이적을 봤어요. 시내산에 모여있을 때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언약도 맺고 하나님의 임재도 경험하고 그들의 마음에 언약 백성이라는 마음이 충만했어요. 그리고 이제 시내산을 떠나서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불평하느냐? 음식 가지고 불평해요. 먹을 것이 없다는 거죠. 왜 우리는 이렇게 광야까지 와가지고 먹을 것이 없느냐? 우리를 이렇게 데리고 나왔으면 먹을 것을 줘야 되지 않냐? 먹을 것 없다고 막 불평했어요. 근데 혼자 속으로 에이, 먹을 것 정말 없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먹을 것 없다, 먹을 것 없다. 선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정말 들불처럼 막 번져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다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먹을 것이 없다. 다 불평해요, 하나님 앞에. 이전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할 때 중간에 모세를 통해서 불평했어요. 모세에게 원망했어요. 그 하나님께서 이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해결해주고. 근데 지금은 모세도 거치지 않아요. 다이렉트로 하나님 앞에 불평하죠. 먹을 것이 없다. 심지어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살 때는 먹을 것이 많았다고 얘기해요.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 애굽에 살 때는 생선도 있었고 참외도 있었고 부추도 있었고 마늘도 있었고 뭐 그렇게 얘기해요. 참외도 있었고. 지금은 왜 아무것도 없느냐 막 불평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정말 참외도 먹고 부추도 먹고 마늘도 먹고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그렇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 때 그들의 신분은 종이었어요. 여러분, 세상에 종에게 누가 고기 주고 생선 주고 야채 주고 과일 줍니까? 그렇게 해주는 나라는 없어요. 요즘 같으면 인권이라는 그런 말로 뭐 줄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전에 모세가 살 때는 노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그들이 일할 수 있을 만큼의 음식만, 죽지 않을 만큼의 음식만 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고기도 먹었어, 야채도 먹었어, 마늘도 먹었어, 생선도 먹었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불평하면서 그들이 외친 구호가 뭐냐 하면, 고기를 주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기를 주시오. 여러분, 그들은 마치 매일 고기를 먹고 매일 생선 먹고 매일 신선한 야채 먹고 과일 먹고 살은 것처럼 말합니다. 과장한 거죠. 누가 그렇게 줍니까? 그들이 고기를 먹었을 때도 있겠죠. 태어나서 뭐 고기 한번 못 먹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과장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애굽에서 그렇게 먹었는데 왜 여기서는 아무것도 없느냐? 동시에 그들은 또 만나에 대해서도 얘기해요. 민수기 11장 6절이죠. 이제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이렇게 말해요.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없다. 음식이 다 어디 갔냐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애굽에서 먹었다고 얘기하는 것들, 생선, 참외, 부추, 마늘 뭐 이런 것들 종류만 해도 한 대여섯 가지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하는 말은 뭡니까? 왜 만나밖에 없냐고. 다른 음식 다 어디 갔냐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들이 하는 말, 기력이 다하여 이렇게 표현해요. 만나만 먹었더니 이제 힘이 다 없어져 버렸다는 얘기죠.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해야 되는데 만나만 먹었더니 이제 힘이 빠져가지고 광야를 걸을 힘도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들이 음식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만나를 먹었을 때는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 도착하기 그 사이에 신광야라는 곳에서 처음 만나가 내렸습니다. 처음 만나가 내렸을 때는 그들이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이 만나는 꿀 섞은 과자 같다, 그렇게 표현해요. 여러분, 꿀이라는 건 너무 맛있는 것을 표현할 때 쓰는 거죠. 꿀 섞은 과자 같다. 여러분, 꿀은 어디서 먹죠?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 같은 것을 지금 거기서 먹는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야, 너무 꿀 섞은 과자 같다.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니까 그들이 방금 뭐라 그랬어요? 만나 외에 보이는 것이 없다. 이거 먹었더니 힘이 하나도 안 생긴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민수기 21장에 가면 이 만나를 뭐라고 표현한가 하면 이 하찮은 음식 이렇게 표현해요. 하찮은 음식. 하찮은 음식이라는 말은 비참하다, 그리고 끔찍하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이 끔찍한 음식. 여러분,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자주 먹고 계속 먹으면 질린다, 그렇게 표현하죠. 하나님, 만나만 먹었더니 조금 질립니다. 다른 것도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끔찍하다. 그냥 쉽게 표현하면 이 쓰레기 같은 음식, 죽지 못해서 먹지 이거 어떻게 먹느냐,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시내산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도 보고 언약을 지킬 것이라고 언약 백성으로서의 다짐도 했어요. 그런데 왜 시내산을 떠나 나오자마자 그들은 불평하는가? 음식을 가지고 그들은 불평하고 꿀 섞은 과자라고 했다가 지금은 쓰레기 같은 음식이라고 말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는 풍족한 곳이 아닙니다. 광야는 원래 빈약한 곳입니다. 광야에서 풍성한 음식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 광야라는 곳은 견디는 곳이에요. 광야는 풍성한 음식을 먹는 곳이 아니라 그 불편함을 견디는 곳이에요. 그래서 빨리 지나가야 되는 곳이에요. 빨리 지나갈 때까지 견디는 것이고, 풍성한 음식은 광야에서 먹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에 가서 먹는 거예요. 풍성한 음식은 가나안에 기다리고 있어요. 광야는 그것을 먹기 위해서 견디며 인내하며 지나가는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광야에서 뭐 내놓으라는 거예요? 가나안에서 먹을 걸 광야에서 내놓으라는 거예요. 이들이 불편한 상황이 그들 앞에 닥치자 그들은 애굽을 그리워했고 만나를 거부했어요. 가나안이 주는 밝은 미래, 그것보다 이들은 광야의 현실이 더 소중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의 불편함을 참아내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가나안의 영광을 위해서 현재의 불편함을 조금도 참을 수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왜 이렇게 되어버렸을까? 그것은 다름 아닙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가야 할 곳을 잃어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가야 할 곳은 가나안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가나안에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나는 광야에서 살 사람이 아니라 가나안에 살 사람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광야에서 풍성한 것을 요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요, 빨리 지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광야를 빨리 지나가는 것보다 광야에서 편안하게 먹고 싶다. 그게 바로 뭡니까? 정체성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들은 광야에서 풍성하게 먹는 그런 민족들이 아닙니다. 빨리 지나가야 하는 것이죠. 정체성을 잊어버리면 은혜는 은혜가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다짐은 공허한 소리가 돼요. 여러분, 만나는 기적이지 않습니까? 만나는 기적입니다. 하늘에서 음식이 내립니다. 기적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정체성을 잃어버리니까 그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사는 백성이라는 것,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니까 기적 같은 만나도 거부해버립니다. 내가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기적도 다 필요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작심삼일 하고 있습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잠시 불편한 것을 참아내지 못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니까 거룩한 것을 위해서 잠시 불편한 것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가야 할 표대가 어딘지 그것을 잃어버리면 잠시 불편한 것을 참아내지 못합니다. 운동선수는 자신이 운동선수라는 것을 늘 자각합니다. 그래서 불편한 것을 참고 인내합니다. 잊어버리는 순간 먹고 싶은 거 다 먹게 됩니다. 그러면 운동선수로서 생명이 끝나는 것입니다. 제가 야구 좋아하니까 야구 투수들은요, 오른손으로 던지는 투수는 오른손으로 아무것도 안 한답니다. 다칠까 봐. 여러분, 그게 뭡니까? 내가 누군지 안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내 오른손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른손으로는 아무것도 안 해요. 정체성을 아는 거예요. 잃어버리는 순간 함부로 하는 겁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광야에서 풍성한 거 찾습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거룩을 위해서 불편함을 참아내지 못합니다. 2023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올해는 좀 더 하나님 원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는 다 그렇게 다짐합니다. 저도 그렇게 다짐하고. 그 다짐을 여러분 지금 지키고 계십니까? 아니면 작심삼일로 끝나버리고 마셨습니까? 엄청난 큰 일을 다짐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우리는 늘 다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올해는 좀 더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작년에 내가 실패했으니 올 한 해 동안에는 하루에 한 장이라도 성경을 보게, 하루에 10분이라도 기도하게, 하나님 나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우리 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작심하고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것들이 다 지켜지고 있습니까? 지켜지고 있다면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지켜지지 않고 있다면, 모든 것을 다 덮어놔 버렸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기 위해서 말씀 읽기로 우리 스스로에게 다짐도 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때 신앙 결단서를 여러분들에게 다 드렸습니다. 그게 많은 분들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체크했습니다. 여러분 말씀 읽고 계십니까? 아니면 말씀 읽다가 작심삼일로 덮어버리셨습니까? 말씀을 읽는 것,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은 사실은 귀찮은 일입니다. 그리고 힘든 일입니다. 쉬고 싶지 않습니까? TV를 틀어놓으면 재밌는 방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TV를 끄고 조용한 곳에서 성경을 펴서 읽는다는 것은 때로는 우리를 귀찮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귀찮고 힘든 이 불편함을 감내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떻게 거룩해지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반에서 1등을 어떻게 합니까? 공부 안 하고 어떻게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다. 많은 분들이 신앙 결단서에 체크했습니다. 나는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나는 금요일에 꼭 나오겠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체크한 거의 대부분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조금 불편하고 우리가 조금 귀찮을지라도 거룩한 것을 위해서 귀찮은 것, 불편한 것을 감내하지 않으면 우리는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밝은 미래를 위해서, 가나안을 위해서 광야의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 불편함을 견뎌야지 광야에 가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니까 광야에서 빵 내놓으라, 밥 내놓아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고기 내놓으라. 우리는 거룩한 것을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불편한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거룩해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한 걸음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것이겠죠. 지난 주일날 우리는 훈련 신청서를 드렸습니다. 훈련 받지 않고 어떻게 군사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하게 되는 것, 그것은 귀찮은 것, 때로는 힘든 일을 감당할 때 가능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연초에 나는 올해 이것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결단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지키고 계시다면 너무 감사하고, 만약에 열심히 하시다가 잠시 덮어놓고 있다면 다시 그것을 꺼내 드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 그것은 우리를 귀찮게 할 때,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올 때, 기도할 때, 말씀 읽을 때 우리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현재의 불편함, 기도하는 것의 귀찮음, 말씀 읽는 것의 귀찮음과 불편함을 감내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단 하루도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지 못합니다. 기적을 경험해도 불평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만나를 먹어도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사람 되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구호가 뭡니까, 여러분? 표어가 눈을 들어 주의 역사를 보라. 여러분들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주의 역사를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떻게 주의 역사를 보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떻게 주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노라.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겠죠. 그래야 주의 역사를 볼 것 아니겠습니까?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하나님 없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신다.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두드리고 구하고 때로는 귀찮은 것입니다. 그러나 두드리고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8장에 가면 과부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 과부가 악한 재판관을 얼마나 많이 찾아다닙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귀찮고 힘든 일을 감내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도 볼 수 없고 주의 영광도 볼 수 없고 주의 역사를 느낄 수도 없는 것이죠. 광야, 지금 여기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을 떠나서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 말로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 근데 이 미드바르, 이게 명사인데요, 광야. 이 미드바르의 동사형이 뭐냐면 따바르입니다. 따바르는 말씀하다라는 뜻입니다. 광야의 명사형이 말씀하다입니다.
그래서 광야가 우리에게 무엇인지 이야기해 줍니다. 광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곳입니다. 광야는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는 곳입니다. 광야는 풍성한 음식을 먹는 곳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풍성한 음식은 가나안에서 먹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들으며 불편하고 힘든 것을 견뎌내는 곳, 그곳이 광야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우리는 작심 삼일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이 세상을 광야 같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은 이 광야 같은 곳에서 불편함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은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쳐, 인생을 다 바쳐 일합니다. 안 불편하기 위해서, 이 광야에서 풍성한 것을 누리기 위해서, 풍성한 것을 먹기 위해서, 마치 가나안이 없는 것처럼 그들은 이 광야에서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고 부추도 먹고 마늘도 먹고 참외도 먹고 다 먹을 양, 그들은 광야에서 모든 것을 다 바칩니다. 그들에게는 가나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광야는 풍성한 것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래서 알고 있습니다. 광야라는 것은 미래를 바라보고 불편을 감내하는 곳이라는 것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불편을 이겨내는 곳, 그곳이 이 세상이라는 광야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충만한 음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지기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주의 음성을 들으며 때로는 부족하고 힘든 것을 견뎌내고 이겨내기를 소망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서 불편하고 힘든 일을 견뎌내고 거룩해지기를 소망하는 곳, 그곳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눈을 들어 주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광야에서 살고 있습니다.
광야에 음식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습니까? 광야에 먹을 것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습니까? 광야는 원래 아무것도 없습니다. 광야에서 세상 사람들처럼 풍족하고 풍성하기를 여러분 기대하지 마십시오. 광야에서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고 부족하고 결핍한 것을 견뎌내는 것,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것, 그것이 광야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불편함도 이겨내고, 말씀을 들어야 힘든 것도 이겨내고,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내가 누구인지, 풍성한 것은 도대체 어디에서 구할 수 있는 것인지를, 그 정체성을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거룩한 것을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역사를 바라보기 위해서 불편한 것을 감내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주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말씀 읽으시고 훈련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다짐이 작심삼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기뻐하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줄 믿습니다.